더키움 부동산티비의 황성수 소장입니다. 자, 오늘도 빌라 투자를 할 때 정보 파악이 제일 우선입니다. 그 정보를 빠르고 쉽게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손품을 팔아야 합니다. 손품을 팔기 위한 기본적인 검색 사이트에 대해 오늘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빌라에 대한 내재 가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나서 인근 시세를 파악하신다면 훨씬 더 빌라의 시세 파악이 수월하게 여겨지실 겁니다. 저만 믿고 하나하나 따라해 보십시오. 자, 저번 시간에는 셀프는 어디까지 가능한가요? 라는 주제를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직접 셀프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하였습니다. 혹시 어, 영상을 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위에 나오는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셀프는 어디까지 가능했던가요? 네, 그렇죠. 부동산 셀프의 기술 일 단계, 손품, 발품, 머리품을 팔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렸고요. 부동산 셀프의 기술 이 단계, 인테리어품, 등기품, 중개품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. 셀프의 기술 삼 단계, 세금품, 청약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세한 거는 상단에 있는 거 한번 체크해서 보시기로 하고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빌라 정보는 어디서 확인하는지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선 네이버 검색창에서 서울부동산정보광장이라는 키워드를 치시고 입력해서 들어가시면 어떤 게 나오냐면 이런 게 나옵니다. 서울시 부동산정보광장 메인 해서 랜드 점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이라는 이런 게 나와서 여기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바로 아이서울유 여기에 들어가게 되고요. 자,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. 부동산 종합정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요, 어떤 화면이 뜨냐면은 종합정보 화면이 뜨면서, 자, 보시면 요 밑에 종합정보가 뜨고 토지정보, 건축물정보, 토지이용계획, 그 다음에 개별 공시지가, 주택 공시가격, 실거래가, 위치정보까지 모든 정보가 다 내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안으로 체크해서 들어가시면, 자, 보세요. 토지 면적은 어떻게 되는지, 또 대지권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그 호수별로 다 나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십칠 점 사라 하면 이십칠 점 사 평방미터가 되고, 이걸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로 하시면 나의 평수, 이 평수는 팔 점 이팔팔 평이 되겠네요. 자, 또 개별 공시지가도 확인해 보시면, 어, 작년에 일월에 개별 공시지가는 사백칠십만 원이었고 이십칠 점 사 평방미터 대지권이 땅 면적이 이십칠 점 사 평방미터니까 일 평방미터당 사백칠십만 원이란 이야기는 뭐냐면 곱하면 일억 이천팔백칠십팔만 원이 된다는 이야기고, 이거는 순수하게 내 땅값, 네, 정부에서 기준으로 한 개별 공시지가로 정확하게 나의 땅 가격이 되겠습니다. 자, 물론 이 가격이 세금을 매기는 기준 가격이라는 거는 아시겠죠? 자, 또 뭘 확인하실 수 있냐면 총 몇 세대인지, 그 다음에 여기에 사용 승인 일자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언제 준공이 떨어졌는지, 그 다음에 주차장은 얼마나 몇 대까지 가능한 건지, 이게 여덟 세대인데 이게 여덟 대라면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다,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또 전유부에 보시면 이 다세대 주택의 전용 면적이 몇 평방미터인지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혹시라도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여기에 표시가 된다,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공동주택 공시 가격은 자, 보시면 이십오 점 이구 평방미터 똑같죠? 근데 여기는 공동주택 가격이 구천오백만 원이다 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매매됐으면 얼마에 매매가 됐는지까지 나와 있고요. 이런 것들을 모든 걸 다 파악하실 수가 있고요. 서울은 그렇게 빌라 정보를 확인할 수 있지만 이 경기도는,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빌라 정보를 확인을 하려면 경기 부동산 포털로 그렇게 해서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간단하게 나의 빌라 정보는 어디서 확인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내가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을 찾고 그 매물을 가지고 내가 정확한 내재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정보들을 파악하셔서 내가 머리품을 팔아야 되겠죠? 머리품을 팔아서 이 가격이 좋은 가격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또 다음에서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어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